자, 301번 문제 보시면요. 미분 가능한 도함수 fx, gx에 대해서 gx가 x제곱 플러스 2x 곱하기 fx라고 주어져 있는데, 자, f1 값과 f'1 값도 주어져 있죠. 그죠? 그럼 우리가 물어보는 건 g'1 값이니까 일단은 g'x를 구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gx라는 녀석이, 자, 얘는 x제곱 더하기 2x 곱하기 fx이기 때문에, 자, g'x는 곱의 미분법 이용하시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그리고 뒤에 거 미분 요렇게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뭡니까? g'1 값이죠. 그죠? 그럼 x에다 1을 집어넣으시면 g'1은 얘는 4 곱하기 f1 더하기 얘는 3 곱하기 f'1 요렇게 되겠네. 그지? 근데 문제에서 f1 값, f'1 값 주어져 있으니까 우린 대입만 하면 되겠다. 그지? 자, 얘는 4 곱하기 마이너스 4 플러스 3 곱하기 3이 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6 플러스 9가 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1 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7이 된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형태 gx 이용하셔서 그냥 g'x 값을 구하시고 나머지는 어떻게? 그냥 대입만 하면 끝나는 문제였습니다. 충분히 곱의 미분법 공식 잘 기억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